유능한 분양상담사가 되는 올킬 질문법. 고객의 마음은 쉽게 열리지 않는다. 오늘 나에게 친절하게 설명을 듣고 고민해 보겠다고 말한 뒤에 나의 동료와 계약할 수도 있는 사람이 고객이다. 고객은 당신이 상품에 대해 잘 설명해 준 덕분에 지식을 습득했고 해당 상품에 부쩍 관심이 생겼다. 그런데 한동안 다른 일로 잊고 지내다가 우연히 해당 상품 광고를 다시 보게 되었고 현장에 전화번호를 눌렀다. 그리고 우연히 그 전화를 내 동료가 받았고 고객은 내 동료와 홀연히 계약을 해버렸다. 과장처럼 보이지만 현실에서 이런 일은 의외로 흔하다. 사실 고객 입장에서는 구매의 필요성을 알려준 나에게 고맙긴 해도 꼭 나와 계약할 이유는 없다. 아마 나는 그에게 별다른 인상을 주지도 못했을 것이다. 단순히 재수가 없었다고 치부하기에는 고칠 점이 상당히 많은 사례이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였을까? 앞으로 이런 사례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 이 답에 대한 키워드는 질문이다. 좋은 질문은 좋은 대화를 생산하고 결국 계약을 이끌어낸다. 그렇다면 어떤 질문이 양질의 질문일까? 바로 고객의 마음을 뚫어볼 수 있는 질문이다. 영업인은 늘 고객의 마음을 공부해야 한다. 고객의 입장에서 이 상품을 왜 사야 하는지 질문하고 답해보자. 공부하지 않으면 궁금할 것이 없으니 질문할 것도 없다. 고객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할 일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철저히 분석하고 분류한 뒤 완벽한 이해를 바탕으로 모의 훈련을 하는 것이다. 연습은 배신하지 않는다. 고객의 입장에서 설명한 다음에는 고객의 말 속에 숨겨진 속마음을 파악하자. 이때도 질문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 질문을 통해서 고객의 가치관을 알게 되면 여기에 용기와 꿈을 입혀 감성을 자극하자. 여러 번 강조하지만 논리적 설명만으로 경쟁하기에는 차별성을 주기 어렵다. 고객은 상대가 자신을 알아준다고 느낄 때 마음도 열고 지갑도 열린다. 이 일을 하며 가장 안타까운 유형이 단면만 보는 영업인이다. 그들은 자기 입장만 놓고 상황을 해석한다. 누군가가 달을 보라고 가리키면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만 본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시야가 좁아질 수밖에 없다. 새로운 과정을 찾으려는 연구는 하지 않고 하던 대로 하면 절대로 성공할 수 없다. 방향성을 잃어버린 순간부터 딱 그만큼만 하게 된다.
비단 계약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다. 자기개발도 마찬가지다. 변화는 나에 대한 질문에서 시작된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지금처럼 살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지 자문하자. 질문이 없으면 답을 얻을 수 없고, 답을 얻을 수 없으면 안주하게 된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구체적으로 얼마가 있어야 부자인지, 내가 어느 정도의 시간을 투자해야 할지 등을 계속 질문해야 한다. 질문은 내비게이션과 같다. 질문을 던지는 것은 목적지 설정을 위한 가장 중요한 과정이다. 나 역시 초보 시절에는 질문 자체를 할 줄 몰라 번민했다. 답답한 날의 연속이었지만 결코 외면하지 않았다. 때로는 실패했지만 실패를 기록하고 새롭게 시도하며 성장했다. 분명한 것은 상처는 이내 굳은 살이 되고 굳은 살조차 내 몸의 일부가 된다는 것이다. 의지를 갖는 것이 출발점이다. 마음의 힘, 의지가 있다면 방법은 생긴다. 숱한 질문으로 두드리다 보면 답이 보인다. 삶에 대한 질문이 곧 삶에 대한 답이다. 지금까지 유능한 분양 상담사가 되는 올킬 질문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